자, 이곳은 정선 5일장인데 재래시장. 근데 지금 날씨가 추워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아, 어제 눈이 요즘 눈발이 섰거든요. 아, 한번 보세요. 지금 현지 정선장을 보고 합니다. 아유, 많이 팔았어요? 손님이 없어서. 그러니까 날씨가 이래 추운데 뭐, 날씨가 이래 추우니. 아,
저기 아줌마 지금 방구가 추워가지고.
어따와 이거 살게요, 이거.
네.
예. 두 분이
예, 맞아요.
아, 그렇지, 그렇죠.
작은 마늘하고
어.
에이, 내가
아하하하, 아이고. 자, 야, 우리 더덕 아줌마 안녕하세요. 기억나죠? 야, 우리 정선의 더덕 아줌마. 아유, 야, 그거 정선 여서 산더덕 가져가서 먹었는데 되게 잘 먹었어. 아, 자, 이건 정선의 남매농산. 예, 남매농산. 전화번호는 저게 있고요. 남매농산집이래요.
하나씩 드셔봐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줌마는 몇 년째 장사를 해요?
30년 넘었어요.
30년요? 이야, 그럼 뭐 저녁 때서부터 했구나. <laughs> 예, 아, 아이고, 하여튼 감사해요. 예. 이거 정선. 야, 까자집이다, 까자집. 맞죠? 저 뻥튀기가 자동으로. 야, 저렇게 넘어가서, 저렇게 돼서, 어이구야, 자동으로 저렇게 튕겨지네.
신기하죠?
어, 신기해요.
애들도 신기해하고 어른들도 신기해하고.
어. 야, 그 놀이공원에 갖다 놓으면은 끝내주겠네. 아, 우리 매월당은, 어디 가서, 매월당은 실방을 하고 있습니다. 매월당은 지금 실방을 하고, 아, 이거 뭐, 이걸 보고 뭐라 하지? 무슨 떡? 빈대떡이라나? 이걸 보고? 뭐, 더덕이
이게 5만 원인데요.
완전히 마부네, 마부. 마부 알아, 뭔지? 더덕이 5만 원인데 엄청 굵어요. 야, 야.
와, 응? 족발이다, 족발. 족발 사세요.
놀다가 놀다가.
자, 돼지 왕족발 사세요.
안녕하세요. 저녁에 안 가? 그래서 안 가는 거야?
족발이다, 족발.
이모 안 오고 사마 이모 왔어.
족발 맛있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네.
정선 장터에 오면은 이 족발을 아들 같아요. 아내 내가 볼 때는 아들이 아주 주방장이요.
네.
엄마는 내가 볼 때 보조 같아.
네.
<laughs> 와, 요렇게
네.
따듬어 달려면 요렇게 따듬어 주고, 아, 맛있게 생겼다. 와, 이 추위에 막걸리 한 잔 해서 이걸 먹어봐요.
자, 지금 전화 주세요.
이거 봐요. 와, 전국의 배고프신 시청자님들, 아유, 여기는 정선 재래 5일장입니다. 와, 와, 시장 통닭. 우리나라에 하나뿐인 통닭. 와, 닭으로 이래놔도, 그지? <laughs> 아줌마 저 방 기억나죠?
네.
몇 번 왔죠? 아,
근데 보시고 이 사람 근육을 만들어주는 데는 이 등산 상당히 최고랍니다. 여러분들 등산 드시고 이 근육을 좀
송이다, 송이.
안녕하세요.
송이다, 야, 송이, 송이.
비싸도 뭐
예, 예, 잡숴봐요.
안 비싸.
아들요? 아, 몇 살? 8살? 1학년? 아, 자, 할머니, 많이 팔았어요? 기억나? 내가 누군지? 아이고, 그래도 고맙네요. 이야, 들기름에다가 녹두도 다 있네, 녹두. 야, 이거는 강제콩인가 양대콩인가, 이거 콩, 그지? 줄콩. 이거 마늘. 야, 좁쌀이다, 이 좁쌀이. 차좁쌀. 아, 좁쌀도 차좁쌀이 또 있구나. 이거는 엿질금이래, 엿질금. 아, 그 귀한 거 보네.
이거 굽느라고 내.
아, 이 엿을 굽기 위해서,
이술.
아, 아니, 이게 뭐요? 일금 뭐요? 일금, 이게 얼마짜리인데?
이게 이건 장수에 모르죠.
어. 그 왜 그렇게 3,000원에 내가 얼른 살라 했죠. 아이고, 참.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이야, 토종 메주콩이다. 야, 이거 토종 메주콩.
주시네.
어. 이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야, 이래가지고 한 봉다리 얼마래, 여기?
이 다섯 봉다리 10,000원 드려요.
아, 다섯 봉다리 10,000원. 야, 근데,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예.
그,
잘 살게요.
강원도 토종말씨네.
누가요?
선생님이.
아, 저는 서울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요. 사투리를 절대 안 씁니다.
아, 그런데 나오는데요.
뭐 전부 사투리인 거야. 아이고, 나 참. 아이고, 나 아주, 아이고, 진짜 콩이 굵직굵직한 기.
이 옛날에 매주 쓰는 노란콩, 굵은 노란콩 아시죠, 어른?
아. 예, 알아요.
예, 그걸로 저희가 예, 농사져 가지고 집에서 띄우는 거예요.
메주콩, 메주콩. 응. 아, 서울 생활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아, <laughs> 맞아. <laughs> 멋집니다. 야, 이건 뭐, 야, 약도라지.
약도라지.
야, 우린 유튜브 하느라고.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아이고.
유튜브 제목이 어떻게 되세요?
영월 김삿갓.
아, 영월 김삿갓.
이건 매월당.
김삿갓.
영월 매월당.
예.
매월당.
아, 꿀 팔고 산삼. 와, 짠지. 껍질채 먹는 더덕. 짠지. 아. 이건 빵이다, 빵. 와. 요거 맛있게 생겼네요. 아. 참나, 진짜. 아, 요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생겼다. 아이고.
여기 댕기네. 희한하게 다 깎여놓네.
야, 새우젓도 있고 있습니다. 와, 여기 식당에서. 자, 여기서 한 컷을 줄이고.